이래야.
아빠,
응. 어, 말해.
아빠가 절 사랑하신다는 것과 아빠 같은 공무원이 있어야 국민들의 삶이 윤택해진다라는 게 아빠가 믿는 진실이라고 하셨죠.
그럼 그랬지.
저도 그래요. 저도 제 인생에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는 그럼에도 아빠를 사랑한다는 것과 저같이 진실을 밝히려는 검사가 있어야만 국민들의 억울한 눈물이 사라진다는 거예요. 만약 강도윤 씨가 작정하고 언론에 사진 한 장이라도 흘렸다간 더구나 죽은 피해자의 아버지마저 독극물에 주사기에 두 번에 걸쳐 살해된 게 알려지면 법정에서 증거를 가지고 싸워보기도 전에 사회가 아빠를 재판해버릴 수도 있어요. 정말 그걸 바라세요? 저 그렇게까지 아빠가 바닥으로 추락하는 거 정말 보고 싶지 않아요. 아빠가 그렇게까지 생매장 당하는 거 원치 않기 때문에 언론에서 눈치채고 벌떼처럼 달려들기 전에 제가 맡은 이 두 사건이 특조팀으로 넘어가 사건이 더 커지기 전에 최대한 조용히 이 사건 처리하고 싶어요.
특, 특조팀?
다섯 시까지 기다릴게요, 아빠.
기다리다니. 뭘?
아빠, 더는 도망갈 곳이 없어요. 제발 자수하세요. 다섯 시에서 일 분만 늦어도 저 이 두 사건이 특조팀에서 다룰 사건이라고 부장님께 보고 드릴 거예요. 제발 일이 더 커지기 전에 잘못을 인정하시고 죗값을 치르세요. 검사 서일에 아빠 딸로 태어난 거 후회하고 싶지 않아요.